이번 역은 심양전철 대중교통 문화 컨텐츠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This stop is ten Rhindensia, Public Transportation Cultural Content Station number is four two six.
안녕하세요. 심양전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할 버스 노선은 서울 아진교통 간선버스 백사십이 번입니다. 백사십이 번 노선은 도봉산을 출발해 방학동, 쌍문동, 수유동, 미아사거리, 도남동, 청구 약수역을 거쳐 신사동, 고속터미널, 내방역을 거쳐 방배동까지 가는 노선입니다. 이천사 년 서울버스 대개편 이전 도시형버스 일 번이었습니다. 일본 시절에도 현재 노선과 유사했었습니다. 단지 현 노선과의 차이점은 일본 시절 동망봉 터널이 개통된 뒤부터 방배동 방향만 창신역을 경유했고 양방향 신반포로 방배로 직통 운행했으므로 창신역 양방향 경유와 서래마을 경유를 했다는 두 가지 측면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백사십이 번 노선은 이천사 년 칠월 일일 이후 십 년간 단 한 번도 크고 작은 노선 조정이 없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월 이십칠일 도봉산 방면 운행 시 노선이 서울 성모병원 사거리에서 좌회전하여 고속터미널 앞 가로변 정류소에 정차하던 방식에서 반포힐스테이트 아파트와 신반포역을 경유한 뒤 고속터미널 중앙버스 전용차로 정류소에 정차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그것 말고는 큰 노선 조정은 없었죠. 또한 과거에는 논현역 서래마을 구간에서 상하행 간 경유지가 달라 노선이 다소 복잡했습니다. 하지만 동묘앞역 청계칠가 신당역, 신사역 논현역 구간은 정체가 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이 노선은 신당역 주변과 방배역 주변, 도봉로와 동소문로, 연성과 숭인동, 신당동 등지를 오갈 때 전철로 이동하려면 환승이 필수적이고 선형상 우회하게 되어 있어 번거로움이 많은데 이 노선을 이용하면 한 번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백사십이 번은 현대뉴 슈퍼에어로시티와 케이지엠 스마트 백십일을 주력으로 뽑아왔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삼 년식부터 하이고, 하이포스를 주력으로 뽑는 추세인 듯합니다.